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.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.
안녕하세요. 오월 이십구일 어, 이십육 차 난자 채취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. 스무 번째인지 스물한 번째인지 모르겠어요. 이번이 스물한 번째 난자 채취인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그동안 많이 했네요. 무지 달렸네요. 아, 진짜 눈이 안 떠져요. 눈, 눈이. 아, 동결한 적도 있어가지고 어, 이식 횟수는 열일곱 번 했나? 열여섯 번, 열일곱 번 정도 한 것 같고, 지금 모으고 있는 중이라 배아 두 개 모여있고, 오늘 채취하는 거 수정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고, 그리고 이제 쉬었다가, 좀 며칠 쉬었다가 이제 다음 달 말경에나 이식할 예정입니다. 어, 저번에는 최상급 세 개 했는데도 신선으로 했을 때 좀 그때 몸이 되게 아팠거든요. 세 개 채취하고, 아니, 네 개 채취하고 세 개 수정됐나? 아무튼 그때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, 어, 이번에는 동결로 하려고 합니다. 뭐 인공주기로 할지 자연주기로 할지는 뭐 그때 가서 선생님 판단에 맡기는 거고, 일단은 동결이식 하기로 해서 오늘 채취한 것도 많이 수정이 되면 동결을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지금은 원래 채취한 날 아침에는 남편이랑 같이 가니까 이렇게 영상을 차분히 못 찍는데, 남편이 이제 이따가 저 채취하고 바로 회사를 가야 돼요. 근데 회사를 출퇴근을 뭐 눈비 오는 날 빼고는 자전거로 하거든요. 전기 자전거로. 그래서 지금 채취하고 바로 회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라 본인은 자전거로 오겠대요. 오히려 자전거는 한 시간이 안 걸린대요. 집에서 병원까지. 그래서 저는 차로 가니까 혹시 막힐지 몰라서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저는 일곱 시 반에 출발했고 한 시간 이십 분 잡고 가고 있고, 내비에 쳐보니까 여덟 시 반이 나와요. 어, 지금 딱 한 시간 뜨는데 혹시 차 막힐지도 모르니까 저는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가려고 합니다. 항상 병원 갈 때 예약 시간보다 이십, 삼십 분은 일찍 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늦게 가면 다른 분들한테 피해 줄 수도 있고 또 뭐 대기가 밀릴 수도 있고 해서 저는 좀 미리미리 가는 편입니다. 뭐 그렇다 해서 한 시간씩 일찍 가지는 않고 한 뭐 빨리 가야지 한 사십 분 일찍 그 정도 갑니다. 지금 어, 난포가 세 개 보였는데, 어, 이제 세 개 보인다고 하니까 약 용량을 갑자기 늘리셔갖고 삼백을 쓰다 보니까, 와, 며칠 동안 한 사 일 썼나 오 일 썼나, 이백이십오 쓰다가 폴리트롭 이백이십오 쓰다가 아이브이에프엠 삼백으로 바꿨어요. 세 개 보인다고. 그래서 삼백을 썼더니 몸이 <laughs> 진짜 힘든 거예요. 이게 백오십 쓸 때랑 또 백오십도 이틀에 한 번 쓸 때랑 매일 쓸 때랑 또 이백이십오 쓸 때랑 삼백 쓸 때랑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몸이 되게 힘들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힘들어도 개수가 많이 생기거나 질이 좋아지려고 뭐 그렇게 힘든 거면 감수할 수 있겠는데 막 몸만 힘들고 결과가 안 좋으면 진짜 낙심하게 된다니까요. 근데 이제는 또 차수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런 것도 아 그냥 나이가 많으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구나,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려니. 어. 그래서 지금 병원에 가는 길입니다. 혼자 가고 있어요. 남편은 이따 자전거 타고 온다 그래가지고. 지금 남편이 어제부터 감기 기운이 있는지 컨디션이 갑자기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왜냐면 주말에 무슨 강의 들으러 간다 그래가지고 못 쉬었어. 근데 엄청 체질이, 그러니까 병원을 나처럼 자주 가진 않지만 건강 체질 같지만 약골이야. 그러니까 좀 무리하면 하루 종일 자고, 좀 무리하면 병든 닭처럼 있고 뭐 이런 스타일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자주 병원을 가지만 하루 종일 쌩쌩하게 무슨 일이든 계속 뭔가를 움직이고 일을 하고 이런 스타일. 그러니까 남편은 꼭 뭐 쉬는 날 낮잠을 잔다던가 좀 약간 본인만의 컨디션 조절을 하는데, 저는 그냥 한시도 가만히 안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. 자꾸 이렇게 병원 자주 가고 병 나는 게 너무 <laughs> 무리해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야. 타고나게 조금 약하기도 하긴 하는데 연병치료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이게 그냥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. 몸이든 머리든 많이 써서 여기저기 고장나는 느낌이고, 남편은 원래 안 아프고 병원도 잘 안 가는데 그냥 비리비리한 느낌? 뭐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어저께부터 감기 기운이 있는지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금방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는 밥을 잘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수프 하나 데워주고 수프 하나 먹고 판코레스 하나 먹, 먹고 오라 그랬어요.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고 하길래. 또 자전거를 타고 온다니까 아무래도 공복에 자전거 타면 되게 짐 빠지거든요. 공복 유산소잖아요. 근데 저희 집은 아침을 먹진 않기 때문에 일단 스프 데워주고 빈속에 또 약 먹고 또 속 뒤집어질까봐 스프 데워주고 나왔습니다. 일단 저는 혼자 병원에 차분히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막 떨리고 이런 것도 없어요. 너무 많이 해가지고. 아, 그리고 요즘 또라이 같은 것들이 자꾸 악플을 다는데, 뭐, 어, 아이가 대학 갈 때면 넌 칠십 대다 그러든지 말든지. 아니, 안 그래요? 그러니까 늦게 결혼하고 늦게 이제 아이 갖는 게 어느 정도 그래도 내가 안정이 됐을 때 가져야지 하다 보니까 늦어진 거잖아요. 그렇다 해서 제가 부자는 아니지만, 그렇다 해서 또 남한테 손 벌리고 사는 입장은 아니니까, 뭐 큰 부자는 아니어도 뭐 모르겠어요. 뭐 부잣집에 태어나고 금수 좋으면 애가 좋긴 하겠지만 그냥 제가 생각하는 제 오십 대는 그렇게 궁색하진 않을 것 같은 느낌? 지금 하는 일도 많고 뭐 사업이란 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뭐, 뭐 십 년 내내 잘 되는 건 아니지만 또 이렇게 뭐 코로나 같은 여파로 안 되다가도 또 잘 될 때는 잘 되고 뭐 지금까지 그래 왔어요, 삶이. 그러니까 뭐 내 인생의 패턴이 점을 안 봐도 아, 내가 살아온 과정을 되돌아보면 이제 사십 대 됐으니까 어느 정도 알잖아요. 근데 왜 남의 인생을 자기들이 <laughs> 지랄병을 하는지 진짜 알 수가 없어요. 아이고, 뭐 내 애가 낳아서 어, 행복하게 자랄지 불행하게 자랄지 어떻게 알아요? 그거 까봐야지 하는 거지. 어, 그거를 왜 지가 걱정해? 지 인생이나 걱정하지. 근데 제 생각엔 그래. 얼마나 찌질하면 자존감이 낮으면 남한테 악플이나 달고 있겠어요? 그러면 나는 그 생각에 태어나지도 않은 나의 아이를 걱정할 게 아니라 지 인생 불쌍한 걸 생각해야지. 그러니까 이게 화가 나게 나는 게 아니라 참 저 사람 인생 불쌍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솔직히 시험관은 뭐 중간에 결과가 안 나오면 좌절하고 슬플 때도 있죠. 근데 그게 뭐 내 인생에 크게 뭐 이거 아니면 내 삶이 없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. 그 정도로 힘들진 <laughs> 않아요. 그냥 그 순간 감정이 힘든 거지. 뭐 그거 아니라고 해서 내가 뭐 인생 패배자도 아니고 뭐 그냥 그래요. 뭐 세상에는 서울대 출신도 있고 뭐, 뭐 유학 갔다 온 사람도 있고 평범한 사람도 있지만 그러니까 뭐 상중하로 나눴을 때 내 인생이 그냥 중간 정도는 살았다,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큰 욕심이 없어. 내가 금수저로 안 태어났는데 뭔 금수저를 바라냐고. 그건 욕심이지. 그냥 열심히 사는 거지, 내 상황에 있어서. 그리고 뭐 못 살았어도 자수성가해서 잘 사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에 내가 갖지 못한 거에 대한 큰 욕심은 없어요. 애기 빼고는. 근데 애기 같은 경우는 어디 가도 포기하지 말아라고 꼭 낳아라 그런 식으로 얘기해서 뭐 사주 점 백 퍼센트 믿는 건 아니지만 뭐 애를 낳아서 애가 뭐 큰 인물 된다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굳이 안 가질 이유도 없잖아요. 일단 뭐 귀한 애는 어렵게 갖는다 뭐 이런 얘기를 진짜 이십 대부터 들었어요. 어렵게 가-, 갖는다는 얘기를. 근데 또 갖지 말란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. 근데 간혹 친구들 중에 애 없다, 애 갖지 말아라 이런 사람도 있긴 있어요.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니까 뭐 기대를 해봐야죠. 까봐야지 아는 거잖아요. 낳아봐야지 아는 거잖아요. 지금 애가 있다고 해서 그 애가 성인이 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만약에 애가 낳았다고 쳐도 그 애가 잘 될지 나쁘게 될지, 근데 최소한 범죄자나 <laughs> 뭐 손가락질 받을 행동은 안 하게 키-, 키울 것 같아요. 무섭게 키울 것 같아요. 저는 뭐 귀하게 이렇게 가졌다고 해서 오냐오냐 키울 그런 성격이 절대 못 돼요. 왜냐면 강아지를 진짜 이뻐하고 강아지를 여러 마리 키웠지만 저는 강아지한테도 되게 엄한 편이었거든요. 간식 일절 안 주고 딱 사료만. 근데 이게 딱 사료만 먹으니까 걔들이 진짜 날씬하더라고요. 간혹 그 뼈다귀 간식 뭐 이렇게 껌, 개껌 같은 거 주고 하니까 일절 다른 간식을 일절 안 주니까 걔가 진짜 날씬했거든요. 제가 키우던 개들은. 근데 좀 왜 강아지 키우는 걸 보면 아이 어떻게 키울지가 어느 정도 보인다고 하잖아요. 그게 그 사람 성향이니까. 개육아나 애육아나 비슷하니까. 근데 저는 강아지 키울 때도 예뻐하는 건 예뻐하는 건데 단호할 때는 되게 단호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키우던 개들은 제가 밥 먹을 때 밥상 근처도 안 와요. 야! 이러면 진짜 딱 가-, 기다려. 그리고 나 밥 다 먹고 나면 달라고 해. 그러니까 그런 교육은 좀 시켰는데 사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좀 저는 단호한 편이라 그러니까 그렇게 남의 인생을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잘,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. 어? 내가 부자가 아니라서 불행한 적도 없고 그냥 사소한 거에 행복해 할 줄 알고 사소한 거에 기뻐할 줄 알고 그리고 화날 때는 화낼 줄도 알고 그게 사람인 거예요. 뭐 남하고 비교하고 남의 인생을 뭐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도 없고 저는 절대 남하고 비교하지 않습니다. 내 자신을. 그냥 나는 나, 나의 과거의 나와 비교를 하긴 해요. 내가 과거보다 지금 잘 살고 있는지, 과거의 나보다 발전했는지, 그냥 내 과거와 나를 비교할 뿐이지 남과 비교해서는 불행할 것 같아요. 그러-, 왜냐면 내가 뭐 금수저도 아니고 내가 여유 있게 산 것도 아닌데 자꾸 남 잘 사는 사람을 우러러보고 비교를 하면 되게 슬프잖아요. 그러니까 부러워, 부러워하더라도 아, 나도 열심히 해서 저렇게 돼야지 이 정도 생각까지 갖는 거는 괜찮지만 부러워하면서 세상 불만 뭐 불평분만 가득하게 살면 그게 뭐 행복하겠어요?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 꼭 그래. 걱정하는 것도 아니야. 걱정하는 척하면서 사람 까면서 지가 뭐, 어, 성인 군자나 된 것처럼 어? 완전 가식적으로 그러는데 그게 눈에 보여요. 자기는 아닌 척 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. 아무튼 저는 병원 가서 채취 잘 하고 오겠습니다.
지금 차 닦다가 아까 오면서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일단 차 안에서 지금 영상 찍고 올려, 올라가려고 차 좀 청소 좀 하고 지금 차 안입니다. 어, 오늘은 채취를 했는데 컨디션이 좋은 편이고요. 전에 한번 막 채취하고 오한 들고 막, 막 벌-, 바들바들 떨리고 막 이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, 어, 그래도 오늘 채취는 뭐 열 시 팔 분인가 들어갔어요. 열 시 팔 분인가 들어가서, 어, 어떻게 옆 침대로 옮겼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전에는 이제 채취하자마자 바로 옆 침대로 옮기는 게 기억이 났는데, 채취하고 회복실 침대로 옮기는 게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푹 자고 눈 떴더니 한 열 시 이십팔 분이더라고요.
그러니까 한 이십 분 흘렸, 흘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푹 자버렸나 봐요. 딱 자고 일어나니까 너무 개운한 <laughs> 거예요, 오늘은. 어, 막 요즘 뭔가 몸도 안 좋고 막 컨디션도 안 좋고 잠을 많이 푹 못 잔 기분이라서, 아, 일단 여기가 주차장이 그늘이 져갖고 잘 안 나오네요. 오늘 가뜩이나 검정색 옷을 입고 이래가지고. 어, 아무튼 채취는 세 개가 보여서 내심 세 개가 채취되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, 이제 현실적으로는 아, 두 개만 돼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되게 궁금했던 거예요. 몇 개 채취됐는지. 근데 빨리 용지를 안 주는 거예요. 오늘 좀 바쁘신지. 그래서 근데 남편도 이제 오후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인데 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이제 왜냐면 수면 마취 했으니까 보호자 있어야 된다고 계속 그러니까 이제 남편은 가지도 못하고 일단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빨리 안 해주니까. <laughs> 근데 이제 산소 포화도가 한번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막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래서 일단 바로 안 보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최대한 빨리 좀 보내달라고 해서 나와서 이제 진료 보고, 진료 보고, 근데 다행히도 두 개가 미성숙은 아니고 성숙난자래요. 세 개였으면 좋았겠지만 두 개고 두 개는 성숙난자라고 일단 수정시켜봐야지 안다고 그랬고, 일단 항생제나 소염진통제 뭐 처방받고 지금 왔고, 오는 길에 이제 남편이랑 같이 추어탕, 그 병원 근처에 추어탕 집에서 추어탕 먹고 지금 집에 왔습니다. 남편은 출근하고. 어쨌든 이십육 차는 뭐 어차피 이식하려고 맘먹은 게 아니라 냉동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십육 차는 두 개 채취가 됐고, 이식 결과는 내일 병원 어플에 네 시 돼야지 알기 때문에 아직 결과는 모릅니다. 일단 이십칠 차에 이식하려고 맘먹고 지금 준비한 거라 지금 두 개가 일단 모여 있고, 요번에 하나가 될지 두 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예 안 될 수도 있을지, 있을, 안, 아예 수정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하나가 됐든 두 개가 됐든 되면, 만약 하나가 되면 세 개 이식하는 거고 하나는 냉동하는 거고, 하나가 되면 그냥 두 개 플러스 하나 해갖고 세 개 이식하는 거고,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. 어쨌든 다음 이식은 한 유월 말경에는 하지 않을까 그냥 예측해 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